나는 팀으로 일해요. 위기는 반복돼요. 위기에 또 당하지 않기 위해선 잊지 말아야 해요. 끊임없이 의심하고 사고하는 것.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는 것. 그리고 항상 깨인 눈으로 세상을 바라볼 것. 저는 두 번은 지고 싶지 않거든요.
대한민국이 국가부도를 선언하면 그땐 한 팀장이 다 책임지실 겁니까? 왜 정부 고위직에 여자가 없는 줄 압니까? 정말 중요한 순간에 이성적인 판단을 못하니까. 여자들은 저렇게 다 감성적이거든.
자, 그런 얘기까지 할 필요 없고요. 예?
<clears throat> 수석님 잘 생각하셔야 합니다. 지금 한시현 팀장은 상황이 심각한 걸 전혀 몰라요. 그 애초부터 그 한국은행에서 연구보고서나 쓰고 뭐 일단 계산기나 두드리고 있어야 될 여자가 여기 들어온 것부터가.
차관님!
자, 알겠습니다. 결정은 제가 합니다. 잠깐 쉽시다.
거기 서 있지나 말고 커피 좀 타올래?
자, 그만합시다. 예?
대안이 아주 없는 건 아닙니다.
뭡니까?
IMF로 가면 됩니다.
예?
IMF로 가면 정말 괴로울 수 있습니다.
좋은 약일수록 쓴 법입니다. 그렇지 않아요? 자, 이거 아주 간단한 겁니다. 조흥은행이 돈이 없으면 한일은행에 가서 빌리면 되고, 한일은행에 돈이 없으면 상업은행에 가서 빌리면 되고. 예? 지금 문제가 뭡니까? 단기 채권이든 부실 채권이든 우리가 지금 갚아야 할 빚은 많은데 외환 보유고가 부족한 게 이게 문제 아닙니까? IMF 가서 구제금융 받으시죠. 가장 확실하고 깨끗한 방법입니다.
근데 이 IMF라는 게 그냥 뭐 돈만 빌려주는 은행이 아니지 않습니까? 예? 아시잖아요. 분명히 한국 경제 전반에 대해서.
압니다. 알아요. 예? 그렇지만 어떡합니까? 급한 불은 꺼야죠. 아니, 불났는데 뭐 어느 집 소화기를 갖다 쓰느냐가 지금 뭐 그게 중요한 겁니까?
안 돼요. IMF는 안 됩니다. 정답이 아니에요.
IMF는 은행이 아닙니다. 구제금융을 조건으로 한국 경제에 무리한 조건을 걸 거고 경제 주권 자체를 IMF에 넘겨줄 수도 있어요.
이참에 체질 개선이 필요한 겁니다. IMF가 요구하는 그 조건이 한국이 득이 될 수도 있는 거고.
아니죠. 한국 경제의 체질을 바꾸는 문제와 당면한 외환 보유고 사태를 극복하는 문제는 분리해서 생각해야죠.
은행원님, 당신이 그동안 은행에서 세던 돈이랑 이건 차원이 다른 거예요. 그건 푼돈이고요. 이건 엄연히 정책이자 정치입니다. 실태조사까지 나가서 우리 경제가 얼마나 왜곡되고 문제가 있는지 직접 확인하고 보고한 건 당신 아닌가요? 그런데 이제 와서 과하다. 분리해서 생각하자. 그럼 한 팀장의 대안은 뭡니까?
일본과 미국, 유럽 몇 개국의 국책은행에서 100억 달러를 빌린 후 당장 급한 외채를 해결하는 방법이 아직 있습니다.
그 후에는요?
후에는
아니, 지금 나라 빚이 1,000억 달러를 육박하고 있는데 100억 달러 빌려와서 급한 불 끄고 그 다음은요?
우리 정부가 가지고 있는 자산을 담보로 해외에서 채권을 발행하는 ABS도 검토해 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laughs> 나만 재밌나 봐. 썰렁하네. 어? 와, 이런 이런. 우리 한 팀장님 아주 감정적인 사람이었네. 그동안 뭐 숫자니 근거니 자료 제시하시더니 결국엔 그때그때 감정에 휩쓸려서 의사결정을 해오신 거군요. 그죠? 국책은행에서 돈을 빌린다? ABS? 정말 그걸로 이 사태를 해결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한시현 팀장님? 자, 이런 건방이 있나?
협상 엎으세요.
이런 시건방이 있나? 저리 가. 까불지 말고.
너는 도대체 어느 나라 사람이니? 이 협상 뭐야? 수석님, 협상 그만두세요.
I know we can reach an amicable agreement.
협상 중단하세요, 수석님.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바뀐다. 한시현, 안 바뀌어. 네가 아무리 발버둥 쳐도 안 바뀌어.
동남아를 시작으로 달러가 빠져나가고 있다는 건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뭐야? 이사 아니었어?
지금 나라 경제가 위험하다는 경보를 울려야죠.
그게 모든 재난 대처의 시작 아닌가요?
아니지. 왜 위기를 알려야 되는데? 대한민국 부도나게 생겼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좆됐습니다. 뭐 광고라도 하자는 겁니까?
국민들은 현 상황에 대한 정부의 판단을 보고받을 권리가 있는 겁니다.
그 무슨 권리야? 어디 나와 있는 권리예요, 그게? 응? 시장 경제가 무너지면 그때 가서는 약도 없는 거예요. 너도 나도 나서서 떠들어대면 그게 더 큰 혼란이지. 일단 혼란을 막고 시간을 벌 생각을 해야지 말이야.
차관님 얘기처럼 그렇게 시간 벌다가 계속해서 발생되는 피해는 그거 누가 책임집니까? 국민들은 지금 상황에 대한 최소한의 알 권리가 있는 거죠.
한시현 팀장님, 그놈의 알 권리가 지금 뭐가 그렇게 중요합니까? 이동현 회장님 막내아들 되시는.
아, 몰라 뵙고 처음 뵙겠습니다.
아니, 아버지가 가보라 그래가지고 일단 오기는 왔는데 <laughs> 제가 여기서 무슨 말을 해야 돼요?
아, 뭐 하버드 MBA 동문들끼리 모여서 뭐 덕담도 주고받고 뭐 정보도 나누고 뭐 그런 거죠 뭐.
네, 그래요. 네.
회장님은 무탈하시지요?
네, 건강하세요. 네.
후배님, <clears throat> 우리 회장님 연세도 이제 적지 않은데 슬슬 우계자 수업 받으셔야죠.
아, 글쎄요, 뭐 제가 뭐 아는 것도 없고.
이제 생길 겁니다, 아는 거. 회장님께 이 이야기 전하세요. 아주 좋아하실 겁니다.
아니, 뭐 어떤 거요?
곧 있으면 국가부도 상황이 옵니다.
시달리면서 위태롭게 버텨오던 해태그룹이 오늘 끝내 부도를 냈습니다.
기아 채권단이 오늘 법정관리를 법원에 신청하고
한국이 단기 부채를 갚아나갈 능력이 있는지 의심스럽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례가 없던 금융기관의 부도가 나온 씁쓸한 장면이었습니다.